마그마 펜듈럼 가겠습니다. 랜드 8 맵이요? 기차 패턴만 삭제해도 되긴 하겠지만 그럴 바에는 그냥 맵 그냥 버그를 고치지 않을까요? 그런 버그는 랜드 8 말고도 다른 곳에서도 걸릴 수 있는 버그라서 그냥 고치는 게 나아요. 오싹오싹 할로윈 우정런이요? 용사마탕 끝나고 나오겠죠? 그러니까 용사마탕 나오고, 아, 용사마탕이라고 안 할게요. 다음 신쿠키 나오고 그 2주 뒤. 그러니까 앞으로 한 3주 남았다는 얘기죠. 김기훈님 안녕하세요. 나오지 않았을까? 신보물 능력 중간에 뽀탐 가도 손해 안 본다고요? 아, 그거 못 보고 있었는데. 근데 확실히 점수가 좋은가? 일단은 이 점수는 다른 보물들 점수를 보면 명확히 알 수 있겠죠? 쿨타임도 봐야 되긴 하지만요. 쿨타임이 안 터지네요. 한 번 안 터집니다. 자, 마지막 깃털 못 먹었고요. 1.62가 나왔는데 실쿨입니다. 자, 두 번째 보물은요. 이거 불꽃꼬리 반지. 나온 지 꽤 된 보물이지만 여전히 좋은 불꽃꼬리 반지. 불꽃꼬리 반지가 18.8초. 불꽃꼬리 반지는 벨페 때 빛을 봤죠. 근데 벨페 전에서도 무난한 보물이었어요. 벨페 후에 막 엄청나게 좋아진 거지. 그 전에도 그렇게 안 좋은 보물이 아니었습니다. 요즘은 신보물이 안 좋은 게 없긴 하죠. 다 두루마리보다 무조건 좋다고요? 마지막 pendulum 터진 것만 다 먹으면 뭐. 근데 똑같은 조건이면 pendulum이 더 좋을 수밖에 없긴 해요. 어찌됐든 마지막에 아니다. 미션 두루마리 미션 두루마리 미션은 먹었는데 pendulum은 한 발도 못 쓰면 그래도 pendulum이 좋으려나? 자, 불꽃꼬리 반지도 실쿨이 남았는데 1.616입니다. 점수가 차이 나죠? 둘 다 마지막 거를 못 발동했는데 점수 차이가 이 정도가 납니다. 자, 세 번째 보물은 양탄자 가겠습니다. 이번에 패치로 쿨타임이 줄어들었죠. 버프 먹었죠. 쿨타임이 17.7초였다가 16.3초로 버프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 버프, 근데 이게 양탄자가 돌아오는 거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1.4초 버프가 아니라 2.8초 버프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좀 굉장한 버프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뭐 여튼 양탄자 좋은 보물이죠. 이거 돌아오는 거 근데 먹을 수 있을까? 돌아오는 거 먹을 수 있을까요? 못 먹으면 점수 차이 엄청 날 텐데, 막 400만 점 차이 날 텐데. 쓰면 별 조각으로 광염을 사는 거라고요? 광염 좋죠. 불꽃정령 때탈출이랑 길드전에서 쓰이죠. 아, 길드전에서는 이제 안 쓰이나? 모르겠네. 길드전에서 쓰이는지 안 쓰이는지 모르겠다 이제는. 여튼 요구르카에서는 쓰이니까요. 요구르카는. 자, 돌아오는 거 먹어지나? 먹어진 걸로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점수 계산 좀 해볼게요. 이거 모젤 이런 거 다 그냥 빼고요. 응원단 다 빼고 계산을 해보면 83,800개짜리, 83,800점짜리가 40개 나오니까 335만 2,000점이거든요. 여기에다가 지금 점수를 더하면 1억 6,275만 6,590점입니다.
아까 그러니까 저걸 먹었으면 양탄자가 pendulum보다 좋아지는데 문제는 pendulum도 실쿨이 남았다는 거죠. 이게 바로 신보물의 힘. 이것이 바로 신보물의 힘. 신보물 많이 좋습니다. 많이 좋아요. 신보물이 많이 좋고, 그냥 한 가지 알아둬야 될 점이, 19초마다 19초마다 7stack이 충전이 되고, 운석 같은 게 떨어지는데, 다 7개가 다 떨어질 때까지 쿨 타임이 안 돕니다. 그래서 대략 한 쿨 타임은 26초 정도로 생각을 하시는 게 좀 편해 보여요. 그거 빼고는 다 좋은 보물입니다. 결론 짱 좋다.